나부터 인사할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세.
죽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세입니다.
안녕하세요, 떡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입니다.
루피. 오늘은 점프맵 학습이란 탈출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점프맵 훈련을 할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시길 바랍니다.
아!
죽기가
오!
잡고요. 코너 점프.
아, 나 잘못 점프했어. 죄송합니다.
아, 죽었다. 그래도 난 세이브했지. 호이!
나도 세이브해.
코너 점프야.
세이브가 뭐야?
번지죠!
야, 이거 2단계부터 너.
야, 나 그쪽으로 못 가네.
한번 깨서는
아, 막 점프했는데 두 칸이나 죽었어.
점프는
나 이제 감 잡음.
나 너무 빨리.
감 못 잡았어.
나 태어날 때
아, 너무 어려워.
여긴 더 어려워. 야, 1단계는 솔직히 쉬워.
너무 쉽지.
아, 두 칸에서는 한 번, 두 번 까딱 누르고 해야 되는구나.
엄마!
안 돼.
이거 뭐냐, 이거?
죽어졌어.
아, 감 못 잡았어.
예.
저.
아.
화끈하게 393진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안 돼?
그 누가 내게 맞서도 1, 2, 3, 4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저 거친 세상으로 하늘 위를 가는 대로
진짜 어려워. 점프를 누르고 점프해봐. 아! 두 번 쓰는 말고. 아이고, 쟤는 아예 점프만 두 번 누르고 있어.
천둥 같은 함성 조금 더
이게 어렵나?
달려라. 좀 더 멀리 날려라. 저 하늘 저 끝까지.
잠시만요. 제가 이거 설정에서 투명도를
정말 짜릿한 더블 플레이, 믿기지 않는 사이클링 히트. 오늘 좀 된다 멀티 히트.
어?
오늘은 내가 MVP.
나 왜 죽었어?
어떤 좌절도 이겼어.
언제 나 죽었지?
고개 숙인 나를 잊어. 1, 2, 3, 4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저 거친 세상으로 하늘 위를 가는 대로 천둥 같은 함성 조금 더 달려라.
점프도 투명한
좀 더 멀리 날려라. 저 하늘 저 끝까지 그 어떤 역경에도 포기한 적은 없어.
말을 했어야지. 아니. 하라고 말했는데 잠깐만.
승리를 외치는 그날까지.
아, 미안.
가는 거야.
계속 못 쳐.
저 거친 세상으로 하늘 위를 가득 메운 천둥 같은 함성 조금 더
아우.
달려라. 좀 더
야, 근데 첫 번째는 shift 누르고 하면 된다.
저 하늘 저 끝까지.
어.
너무 어려워.
뭐가 어려워? 야, 이거 투명도 빵으로
뭐냐?
아씨!
끝까지 거의 왔는데.
잘해봐.
버그 쓸 사람.
나.
나.
버그 하나만 쓰자.
뭐?
그래, 한 번만 쓰자.
뭔 버그?
그냥 봐봐, 일단 여기까지 오고. 저는 거기서 기다려봐. 하나만 쓰자. 요거 이 돌만 부시자.
아, 나는 어떡해.
됐다. 요거만 부시자, 솔직히.
개 힘들어.
오! <laughs>
<laughs> 이게 뭐냐? 야, 비켜, 이 자식아.
알았어.
아싸, 나까지.
아, 좀 이 정도면 쉬운 탈출 맵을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 못 깨겠어.
뭐예요?
야, 이 정도쯤이야.
극한 점프. 블럭의 모서리가 힌트입니다.
뭔 소리야? 나 어떻게 했는데.
아씨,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해?
아, 요거 세칸 점프니 설마?
에이씨, 나 안 해.
<laughs> 뭐라고? 야, BJ는 그러면 안 돼.
개 힘들어요. 네?
야, 이거 겁나 쉬운데, 이제부터?
너무 힘드네요.
야, 너 방송하면서 그거 무슨.
얘야.
이건 또 뭐야?
진짜 힘듭니다.
오, 나도.
야, 이건 또 뭐야?
저한테는 어려운 맵이랍니다.
찾자.
야, 이거 뭐야?
4단계 점프.
저도 처음이라.
떡코님 일로 와보세요. 이거 에바요, 진짜.
오, 좀 얼반 것 같은 거 봤어요.
와!
잠깐만요.
도시가 있습니다.
좀 자게요! 시간이 끝나기 전에 잘게요.
우와!
뭐예요?
우와!
요렇게 이건 탈출에 조금 있을 거예요. 자.
아싸, 난 여기 세이브 완료.
나 왜 저쪽으로 안돼, 나도 저기서 세이브해야 돼. 오, 됐다.
죄송, 죄송.
됐다.
죄송합니다.
빨리 여기서라도 세이브
우와!
미안하지만.
일단 해야 돼. 됐다. 뭐야 이건?
우짜!
얼음 점프는 가속이 붙어야 합니다. 얼음 점프.
우짜!
아이, 진짜 가속 붙어야겠다.
우짜!
아, 일단 아침은 됐고요.
우짜!
그래도 얼음 점프부터 세이브해서 다행입니다.
우짜! 우짜! 우짜!
아! 오, shift.
우짜!
나 컨트롤 쩔었어. shift 또.
제발.
나 점.
아, 여기까지 왔는데.
헛!
또꼬님, 또꼬?
우짜!
헛!
괜찮아.
너 shift 멀어? 나 shift 쩐다. 나 점프하자마자 shift 누른다.
나 이거 괜찮아. 우짜. 우짜.
아침인가.
아우, 나 shift 눌렀는데 점프
우짜.
아침이어도
눌렀어.
우짜.
점프는 안 준다. 역시.
우짜.
맞다. 이거 한 칸 점프는 shift. 이건 모르시겠지만 한 칸 점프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짜. 우짜.
호!
전 너무 힘듭니다.
우짜. 우짜.
왔자! 왔자!
우짜. 우짜. 우짜.
왔자!
왔지!
왜 왔지야?
뭐지?
왔자!
겁먹지 말고 그물 한 가운데로 싫은데요? 시프트 누르고 할 건데요. 야, 다 깰 것 같아.
아이!
여기까지입니다. 플레이해주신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The end. 왠지 점프맵에서 탈출맵으로 된 것 같네.
어이.
야, 난 끝났어.
뭐임? 야, 우리 다른 맵 하면 안 되냐?
야, 난 끝났어, 이 자식아.
야, 넌 너무
얘, 난 이거 한 편에 다 뗐는데?
응?
난 한 편에 다 됐어. 나 다 깼어, 이게. 얘 존나 쉬워.
지금 몇 분?
개 좋겠다.
아니요, 나 얼음만 깨면 될 것 같거든?
존나 쉬워, 여기. 존나 쉬워, 여기.
얼음이 안 돼, 난.
자, 지금까지, 떡코, 아니. 오면, 떡코 오면, 떡코 오면.
짜자자.
아, 나
와!
쭈쭈쭈.
됐습니다. 그게 아니고 너도 찌찌 드시야, 이 자식아.
왜?
내가 블럭을 파괴했거든?
아, 자.
나는 통과했으니까 뭐. 후짜.
헛, 헛.
왔자.
개 좋았는데.
왔자.
여기까지 왔다. 대각선 점프.
왔자. 네가 그쪽을 부셨던 거야. 왔자.
야, 여기서 어떻게 해?
왔자. 왔자.
야, 여기서 어떻게 해?
왔자.
어?
나이스.
왔자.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 이걸 이렇게 해놨냐? 어?
왔자.
이거 못하잖아.
왔자. 그니까.
크리에이티브로 변경하고 오겠습니다.
아, 어떡해. 아, 나 거기까지 갔는데, 침대 있는데.
밑에.
개 좋았는데.
야, 돌로 빨리 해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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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호이, 호이. 호이.
우와! 개 좋아 좀.
됐다!
어헛. 야, 잠깐만! 아니지? 야, 너 이어놨다. 너 이어놨다. 개사기. 개사기. 이어놨다.
왜?
아.
아, 나 너 때문에 뒤지잖아. 나 구름 위에서 태어났어. 어차피 난 깼으니까. 아, 쟤 사기, 진짜 사기 쩌네.
그물 걷기?
쟤 사기 쩌네.
아이씨!
이런 거 없는데.
이어놨어.
그거 먹지 말고 그물 가운.
아, 쟤 이어놨어. 아, 진짜 개사기.
아, 왜 처음부터 해?
너 세이브 안 했잖아.
했는데?
세이브 못함, 어차피, 쟤.
아침이라. 아, 진짜 개 못해.
아.
이거, 안 돼.
아, 저기 이어놨어. 개사기네, 진짜.
해주신 여러분. 왠지 점프맵 탈출맵이 된 것 같네요.
진짜 얘 사기야.
아, 그럼 우리도 버그는 까야지.
밀지마!
밀을 건데? <laughs> 이것으로
이것으로 탈출맵, 점프맵, 컨트, 뭐였지?
점프맵 학습.
점프맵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내 걸로 들어와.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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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자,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뿅.